고린도 후서 오 장 일 절 말씀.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나니, 과연 우리가 여기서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니. 네. 우리 사람들의 첫째 고민은 무엇인가? 사람이 다 고민이 있지만은, 참 걱정거리가 있지만은, 그 고민과 걱정거리의 첫 번째는 지금 우리가 사는 의식주를 가지고 이 땅에 나름대로 사는 것이 무너질 날이 있다. 무너질 날을 생각하니까 걱정 중에 제일 큰 걱정이요. 탄식 중에 제일 큰 탄식이 되겠고, 아무리 좋은 이런 호의호식을 한다고 할지라도 이것이 곧 무너질 날이 있으면 이 걱정이 가장 큰 걱정입니다. 무너지지 아니하고 영원토록 있다면 무너질 것이 아니니까 참 이 걱정은 없을 텐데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마지막은 다 무너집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다 중단이 됩니다. 이걸 가르쳐서 썩어진다 그럽니다. 썩어진다는 말은 있던 것이 다 없어진다, 무너진다는 뜻이요. 자기의 육체도 몸도 무너지고 자기의 그 많은 어떤 소유가 이 땅에 많아도 그것도 다 무너지고 자기의 생명도 무너지고, 몸이 무너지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까? 몸이 썩어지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까? 몸이 낡아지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까? 마지막 무너지지 않는 사람이 없고, 자기의 소유, 즉 지위나 권세나 영광이나 물질이나 기능이나 영광이나 모든 것을 이것이 다 마지막은 다 무너지게 됩니다. 이걸 썩어진다. 또 자기의 생명이라는 것이 한정이 되어 있어서 그 생명의 그 기한이 반드시 생명이 무너진 날이 있습니다. 끝이 날 날이 있고 썩어질 날이 있다. 이걸 가지고 썩어진다. 그런 썩어진다는 말은 오래 가지 못하고 어느 한계점이면 그것이 다 없어지는 겁니다. 무너진다는 말이나 썩어진다는 말은 같은 말입니다. 반대가 뭡니까? 반대가 언제까지나 해도 무너지지 않는 그것을 어, 영원한 것이라. 영원한 것이라. 언제까지나 해도 무너지지 않는 것이 영원한 것이라. 그 사람들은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짧게 끝나면 아쉬워서 그것이 늘 걱정이고 불만이고, 그러나 그것이 오랫동안 길게 되고 십 년, 이십 년 평생을 계속된다면 사람은 좀 그건 또 만족합니다. 그러나 좀 더 멀리 보면 이 평생이라는 것도 잠시만에 무너질 날이 있으니까 영원히 아니고는 영원토록 무너지지 아니하는 것 아니고는 항상 걱정이고 염려요. 아무리 사, 자기가 귀하게 여기는 소유가 있을지라도, 가정이 있을지라도, 자기의 부모, 자식이 있을지라도 마지막은 나중에 다 무너질 날이 있으니까, 그것이 다 끝이 날 날이 있으니까, 즉 썩어질 것이니까 이 걱정이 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참 걱정은 이 땅이 다 마지막 무너질 것이 되면 걱정이 될 것을 걱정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걱정 없이 사는 사람 없습니다. 그런데 양심을 버려버리면 그냥 그런 거는 막 계산하고 지금 있는 거 사는 동안 말이라도 있을 동안 말이라도 그냥 신나게 살아보자. 재밌게 살아보자. 이왕 뭐 사는 거지 유한한 거 사는 동안 뭐 노세노세 한번 살아보자. 이렇게 사는 거야 막살이기 때문에 그 참 마지막 죽기 전에 발악한 것처럼 막 그런 것밖에 안 되니까 그런 것은 우리가 원하는 것은 아니고 무너지지 아니할 것, 썩어지지 아니할 것, 영생할 것을 사람들이 소망하지만은 영생할 수가 없으니까 아예 그거는 소망을 못합니다. 영생이라는 것은, 영원한 것이라는 것은 이건 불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영, 영원토록 영원히 내가 너를 사랑하겠다. 이거 다 사람들이 다 거짓말 아닙니까? 그러지 않을 줄 알면서도 내가 영원히 너를 사랑하겠다. 부모가 자식한테 영원히 사랑하겠다. 이게 다 거짓말 아닙니까? 내 생명도 유한하고 네 생명도 유한한데 어떻게 내가 영원히 사랑할 수가 있느냐. 영원이라는 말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영원한 내 소유가 되겠다. 영원히 내가 너를 갖다 책임지겠다. 뭐 영원이라는 말은 아예 못 쓰는 것은 전부 다 썩어질 것이고 무너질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래서 영원이라는 것은 이 땅에 없습니다. 다 무너질 것밖에 없으니까 이것이 우리의 제일 큰 탄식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걱정 탄식은 뭐냐? 두 번째 걱정 탄식은 썩어지고 무너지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무너지고 난 뒤에, 즉 무너지고 난 뒤에 뭐가 있느냐? 죽음이라는 것이 있다. 죽음이라는 것이. 죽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연결이 끊어져서 영원히 심판받는 겁니다. 영원한 고통이 있다고는 심판의 고통이 있는 겁니다. 죽음은 하나님과 연결이 끊어진 것이요. 연결이 끊어진 하나님의 은혜가 완전히 차단된 것이요. 거기는 고통과 눈물과 애통과 거기는 모든 수치와 이런 절망과 이런 것들만 가득인 것이 죽음입니다. 자, 두 번째는 죽음 문제. 사람이 육신의 목숨이 딱 끊어지는 이걸 죽음이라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연결이 딱 끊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진다. 그 말이. 연결이 끊어진다면 하나님과의 그 은혜가 끊어져. 예를 들어서 하나님의 연결이 끊어지면, 은혜가 끊어지면, 물의 은혜가 끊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이 비를 안 주면 고통입니다. 목이 말라 고통이에요. 양식을 얻지 못해 고통이에요. 하나님이 비라는 은혜를 주지 않으면 그 고통이 옵니다. 이걸 사망이라 죽음이라 그럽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 사는 이것이 곧 죽음이라, 고통이라, 눈물의 고통, 수치의 고통, 이런 고통이 오게 된다. 그래서 첫째는 우리 걱정은 썩어질 것, 무너지는 그 문제가 첫째 걱정이요. 두 번째 걱정은 무너지고 난 뒤에 영원한 사망이 오는 것, 고통이 오는 것. 이것이 두 번째 걱정입니다. 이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할 일이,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해결해 줄 사람이 없습니다. 천하의 왕이라도, 모사자라도, 지혜 있는 자라도, 세상에 유명한 그런 과학자라도, 정치가라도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는 한 사람도 없습니다.
첫째는 무너질 것, 썩어질 것. 이 문제, 썩어지는 이 문제. 두 번째는 영원한 죽음의 문제, 즉 심판 문제, 고통의 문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썩어지는 문제와 죽는 문제, 이 두 문제를 해결할 자가 없었는데 오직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이 두 가지 문제를 완전히 해결한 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썩어지지 않는 문제, 무너지지 않을 문제, 영원한 것, 영원한 것으로 해줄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 무너질 장막집이 영원한 집으로, 장막집이 아니라 영원한 집으로 해줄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죽으면 죽음에서 생명을 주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사람이 죽어 영원한 심판의 속에서 그 고통과 그 수치와 그 눈물과 그 절망과 그 고통 속에서 건져줄 분은, 건져줄 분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썩어질 것이 썩지 아니하게 하는 것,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하게 하는 분은 누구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그러니 이 세상에 참 걱정 두 가지를 근본적이고 가장 근본적인 이 두 가지 이 문제를 예수님만이 해결해 줄 수 있고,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기쁜 소식이라, 복음이라, 예수님이 오셨다, 예수님의 사활의 대속이 우리에게 있다, 이 복음이다. 복음을 전해라. 이 말은 이런 두 가지 문제의 제일 큰 문제죠. 이 땅에 무슨 내가 오늘 물질의 손해를 봤다, 내가 좀 욕을 얻어먹었다, 내가 지금 큰 곤경에 처했다, 이런 것도 다 염려 걱정이지만은 근본적으로 사람이 다 이 땅에 사는 것이 다 끝이 날 일이 있다. 이 문제는 더 큰 문제예요. 또 그 다음에는 죽고 난 뒤에 영원한 사망이라는 이 죽음이 있다, 고통이 있다. 이 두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이분이 오셨다. 자, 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분을 영접하면 그분이 모든 것을 다 해결해 주십니다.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사는, 입는 이것이 복음입니다. 자, 오늘 여기에 본문에는 우리의 에, 땅에 있는 우리 장막집이 무너지는 이 염려, 이 고민, 이 문제, 하나님이 지으신 영원한 집을 얻는 이 문제, 무너지지 않고 영원한 집을 얻는 그 문제. 그러나 우리에게는 그랬습니다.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하늘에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나니, 우리에게는 그것이 있다. 그 말. 어떻게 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인해서, 예수님의 대속으로 인해서 우리에게는 영원한 집이 있습니다. 염려할 것이 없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있는데 기본권으로는 완전히 내가 뭐 원, 원한 친, 원친, 원하든 원치 않든 어떤 행동하든 상관없이 이거는 보장이 됐고, 그러나 건설구원적인 면, 우리의 영광적인 면이나 이런 실력적인 면이나 소유적인 면에서는 우리에게 있는 줄 아나니, 이 말은 소망으로 주었지, 약속으로 주었지, 아직 우리 것이 완전히 되진 않았습니다. 약속으로 내가 네게 주겠다. 소망적으로 약속적으로 주었지 아직 내 것이 완전히 되진 않았습니다. 내 것이 완전히 되려면 어떻게 되느냐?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즉 하늘의 영원한 집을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니, 덧입어야 된다. 그 말. 덧입으면 입어야 되지, 덧입어야, 덧입지 아니하면 아무리 영원한 하늘에 영원한 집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내 것으로 가지지를 못합니다. 내 것으로 가지는 방편이 하늘에 있는 이 영원한 집을 덧입을 때 내 것으로 가질 수 있고, 덧입지 않으면 가질 수가 없다. 그래서 우리는 하늘의 처소를 덧입어라. 영원한 집을 너는 덧입어라. 하나님이 약속은 했고 주기로 약속을 했지만은 덧입는 자에게 준다 그랬습니다. 덧입는 자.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대속을 입는 자에게 준다. 대속을 입을 때 영원한 집을 내 것으로 주겠다. 그 말이에요. 대속을 믿을 때 이걸 해결한 분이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대속을 입는 자, 입는 자에게는 내게 영원한 집을 내가 입혀주겠다. 영원한 집을 내가 주겠다. 약속으로 주셨고 계약으로 주셨고, 소망으로 주셨지. 이 약속이나 계약이나 이것을 자기가 지키지 않으면 받을 수는 없는 겁니다. 약속이 돼 있고 계약으로 줬다면 굉장한 은혜입니다. 굉장한 이건 은혜를 받은 겁니다. 어떤 사람은 아예 약속을 하지도 않았고 주기로 약속을 안 됐기 때문에 이거는 평생 가도 얻을 수가 없습니다. 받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약속을 한 겁니다. 내가 네게 영원한 집을 네게 주겠다. 대신 조건은 내가 계약으로 주겠다. 즉 덧입으면 주겠다. 예수 그리스도를 덧입으면 입으면 주겠다. 꼭 입어라. 입으면 영원한 집을 내가 입혀주겠다. 그 말. 주겠다. 그 말. 자, 우리의 두 큰 문제가 뭐랬습니까? 첫째는 어, 무너질 장막집이 무너지지 아니한 영원한 것으로 되는 것. 이것이 우리의 큰 문제요. 큰 이런 어, 고민이요. 또 이것을 우리가 소망하는 또 한 문제는 뭡니까? 사람이 이 땅에 이제 떠나면 마지막은 떠나지 않은 사람이 없는데 뭐 잘났든 못났든 잘 믿었든 못 믿었든 다 이 세상을 떠납니다. 떠날 때 그 뒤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그때 심판받는 것을 사망이라 그럽니다. 죽음이라 그럽니다. 육신이 죽는 것을 죽음이라 하지 아니하고 육신이 죽고 난 뒤에 하나님의 그 모든 심판받는 것을 죽음이라. 이 땅에다 하나님의 이 모든 저주를 받는 것이 죽음이라. 저주받는 게 다 죽음입니다. 하나님의 연결이 끊어진 것이 죽음이라. 하나님의 복이 다 단절된 것이, 차단된 것이 죽음이라. 이것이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를 그냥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냥 모른 체하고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이 현실은, 이런 문제는 닥치기 때문에 썩어지는 문제, 즉 무너지는 문제가 오게 되고 그 뒤에 심판이 있는 죽음 문제가 오게 됩니다. 이 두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이 문제 때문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이 문제 때문에 예수님이 대속을 해서 이 문제를 완전히 해결했습니다. 완전히. 첫째는 썩어질 문제 해결했습니다. 영생으로 해결했습니다. 썩지 아니할 것으로, 썩어질 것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이렇게 해결했습니다. 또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할 것으로 해결했습니다. 즉 심판받아 이 영원한 고통을 받는 이것을, 이것이 되지 아니할 것으로, 죽지 아니할 것으로.
자, 이 두 문제를 해결한 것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대속입니다. 이 예수님의 대속을 입으면, 입으면 너는 이 두 문제가 해결된다. 즉, 하늘에 놓은 처소, 영원한 영생으로 모든 썩어질 것이, 무너질 것이 해결이 된다. 이 대속으로 너는 영원히 죽어야 될, 영원히 심판받아 고통 속에 가야 될 이것이 해결이 된다. 해결이 된다. 죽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에 이런 영생의 문제와 또 죽지 않는 생명의 문제, 이것이 우리의 소원입니다. 죽지 않는 것을 생명이라 그러고, 무너지지 아니하고 영원토록 그것이 내 좋은 것이 계속될 때 그것을 영생이라 그럽니다. 영생, 영원히 예, 그 좋은 것을 내가 가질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생명이란 말은 죽음이 없는 것이 생명입니다. 영원한 심판을 다 해결한 것이 생명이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생명을 얻고 영생을 얻는, 즉 썩지 아니하고 죽지 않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오신 분이 예수님이요. 이 문제를 해결한 그 역사가 예수님의 대속이요. 해결하려면 이 예수님의 대속을 입어라. 입으면 모든 썩어질 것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할 그런 생명으로 영생으로 다 변화시켜 줄 수 있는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대속을 입어야 됩니다. 예수님의 대속이 곧 생명이라. 예수님의 대속이 곧 영생이라. 생명을 받으라, 영생을 받으라. 이 말은 대속을 입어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어, 처소를 입어라 그랬습니다. 영, 영원한 처소를, 하늘에 있는 처소, 영원한 거 아닙니까? 영원한 영생을 입어라 그랬어요. 생명을 입어라. 어떻게? 주님의 대속을 너는 입어라. 그러면 생명도 없고 영생도 얻는다. 썩어진 문제도 해결되고 죽을 문제도 해결이 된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아, 입는 문제로 모든 것을 예수님의 대속을 이제 입는 문제로 입혀주셨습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입혀주신 겁니다. 내가 찾아서 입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미 다 입혀주셨는데 이제 이것을 벗지 아니하면 됩니다. 법적으로는 다 입혀주셨고 벗지 않으면 된다 말은 완전히 입어라 그 말이에요. 이제는 벗기려고 아무리 애를 써도 너는 벗지 않고 꼭 움켜쥐고 옷을 갖다가 딱 입고만 있으면 어떤 미혹이 와고 어떤 이런 환난이 와도 너는 입고 있으라. 이 대속을 입고만 있으면 영생을 입게 되고 생명을 입게 된다. 죽음 문제 해결, 모든 썩어질 무너질 그 문제 해결 다 해결 다 돼버려요. 다 같이 통성으로 어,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